경계선이 불길로 뒤덮였습니다. 영국 제국이 긴급 타전했습니다. 대한민국이 붉은 선을 넘었다. 단 오 분. 대한민국 케이 나인 자주포 삼백 발이 북한의 하전 계곡을 지도에서 지워버렸습니다. 포성이 멎자 산은 무너지고 연기는 하늘을 뒤덮었습니다. 북한의 방어선은 흔적조차 남지 않았습니다. 위성들은 이 불길을 우주에서도 보이는 전투라 기록했습니다. 전 세계 군사 전문가들이 충격에 빠졌습니다. 지금부터 대한민국이 어떻게 힘의 균형을 바꾸었는지 전 세계가 숨죽였던 그 오 분의 진실을 공개합니다. 이 전투의 기록은 결코 놓쳐서는 안 됩니다. 경기도 문산 전진기지의 새벽은 유난히 조용했습니다. 그러나 그 고요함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오전 다섯 시 사십이 분 청성능선 북쪽 감시 초소에서 경계 중이던 대한민국 육군 제삼 포병여단의 병사들이 북한 측의 포격 사전 움직임을 포착했습니다. 열감지 센서에 잡힌 미세한 발열 신호와 함께 하전 계곡 아래에서 움직이는 장비의 금속 반사가 번쩍였습니다. 이는 단순한 도발이 아니었습니다. 중령 이준석은 곧바로 지휘 차량으로 뛰어들어가 무전기를 움켜쥐었습니다. 케이 나인 전 대대, 즉시 사격 준비, 탄종 고폭탄으로 변경, 목표는 하전 계곡 방어진. 그 명령이 내려간 순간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신들이 일제히 하늘을 향했습니다. 오 분 뒤 하늘은 붉은 불빛으로 물들었습니다. 첫 발이 날아간 것은 오전 다섯 시 사십칠 분. 이후 단 십이 초 간격으로 연속 발사가 이어졌습니다. 케이 나인 자주포의 포구마다 불길이 뿜어져 나오고 진동이 지면을 울렸습니다. 위성 사진에 잡힌 열신호는 순간적으로 폭 육 킬로미터 범위까지 퍼졌고 오산미 공군기지의 합동관제센터에서는 이 현상을 실시간으로 분석했습니다. 미 공군의 정보장교 크리스 맥켄지는 기록하며 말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대응 사격이 아니다. 전술적 제압이다. 한국군은 스마트 배터리 네트워크 링크 시스템을 통해 모든 포대를 데이터로 연결해 목표 좌표를 실시간 공유하고 있었습니다. 이 시스템 덕분에 각 포대의 탄착점 오차는 삼 미터 이내로 줄어들었습니다. 하전 계곡의 북한 제일전 방포병연대는 완전히 불의의 타격을 받았습니다. 대대장 박형일 소령은 중대장들에게 지시를 내리려 했지만 무전선은 이미 끊겨 있었습니다. 포탄의 폭발음이 끊임없이 이어지고 땅이 갈라지며 진지 안의 콘크리트 벽이 하나둘 무너졌습니다. 그는 남은 병력을 후퇴시키려 했지만 이미 관측소 이백칠십일 고지가 완전히 장악당했다는 보고가 올라왔습니다. 하전 계곡 방어선 붕괴, 통신 두절, 탄약고 화염 확산 중.
북한군의 상황 보고서가 본부에 전달되기도 전에 또 다른 포탄이 떨어졌습니다. 이준석 중령은 사격 데이터를 재확인하며 다음 구역을 지시했습니다. 목표 변경. 청성 능선 북사면 포문 삼 대 칠. 집중 사격. 순간적으로 포열이 각도 조정에 들어갔고 열감지 카메라의 화면 속에서 능선 위로 피어오르던 연기가 한 줄기씩 줄어들었습니다. 케이 나인 포 한 대당 분당 여섯 발, 전체 포대 합계 삼백 발 이상이 불과 오 분 만에 발사됐습니다. 대한민국 포병의 전력은 이 짧은 시간 동안 지속 열억제 모드로 전환되어 포신 과열을 방지하면서도 사격 속도를 유지했습니다. 위성으로 연결된 오산기지의 공중 조기 경보 통제기 에이더블유에이씨에스는 폭격 범위를 실시간으로 재확인하고 있었습니다. 열신호의 중심부는 불길과 연기로 가득 찬 채 하나의 거대한 화염 분화구처럼 보였습니다. 연합정보분석관은 이를 열전멸구역, 코드 칠십일 불로 분류하며 보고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청성 능선 남쪽의 대한민국 병사들은 그 불빛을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산 하나가 통째로 타오르는 듯한 그 광경 속에서 이준석 중령은 잠시 숨을 고르며 무전기를 내려놓았습니다. 이제야 조용해지겠군. 하지만 그 조용함은 곧 새로운 폭풍의 예고였습니다. 하늘 위로 피어오르는 연기, 붉은 빛으로 물든 새벽 하늘, 그리고 하전 계곡의 잿더미 속에서 여전히 살아남은 병사들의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었습니다. 남북 경계선의 공기는 그 어느 때보다 훨씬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대한민국 케이 나인 자주포가 어떻게 현대 포병전의 교리를 새로 썼는지 목격하고 계십니다. 영국 제국을 비롯한 전 세계 군사 강국들이 이 오 분간의 교전에 충격을 받은 이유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화력이 아닙니다. 데이터 링크, 에이아이 탄도 계산, 그리고 압도적인 속도가 결합된 네트워크 중심전의 완성입니다. 이 사건이 어떻게 한반도의 힘의 균형을 영원히 바꾸었는지 그 이면의 전략을 계속해서 분석해드립니다. 이런 냉철하고 깊이 있는 군사 정보를 놓치고 싶지 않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누르십시오. 청성 능선 남사면의 연기가 아직 완전히 사라지지 않은 새벽 여섯 시. 대한민국 육군제 오포병여단의 포대들은 전면 사격 통제 모드로 전환되었습니다. 이준석 중령은 전술 단말기 위의 화면을 손끝으로 밀어넘기며 신호를 확인했습니다. 각 포대의 상태창에 Ready to Fire가 점등되자 그는 짧게 명령했습니다. 오 분 내 전탄 발사. 섹션 사격으로 나눈다. 포열간 간격 유지.
이 명령은 단 삼 초 만에 모든 케이 나인 자주포로 전달되었습니다. 거대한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신들이 동시에 곡사 각도를 맞추며 포신 끝에 붉은 열기를 토해냈습니다. 오 분 동안 하전 계곡 전역은 불과 금속이 뒤섞인 소음 속으로 잠겼습니다. 케이 나인 자주포의 핵심 기술 중 하나인 연속 열분산 모드가 작동하며 각 포신의 온도를 자동 조절했습니다. 열감지 센서가 포신의 열을 감지할 때 자동으로 사격 순서를 바꾸어 발열을 분산시키는 알고리즘이 작동한 것입니다. 이 덕분에 삼백 발의 포탄이 단 오 분 안에 발사되었음에도 단 한 대의 고장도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미군 기술 고문단은 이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분석하며 감탄했습니다. 이건 포병 전술의 교과서다. 포탄들은 최신 근접 신관이 장착된 고폭탄이었습니다. 탄도 계산 장치는 오산기지의 위성 피드와 동기화되어 북한 측의 전파 방해 신호를 즉시 보정했습니다. 하전 계곡 아래의 방어선은 이미 무너졌고 북한 제일 전방포병연대의 대부분이 화염 속에 고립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형일 소령은 남은 자주포 두 대를 이용해 반격을 시도했습니다. 그가 마지막으로 내린 명령은 청성 능선 남사면 최대 사거리로 폭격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명령이 실행되기 전에 공중 조기 경보 통제기 에이더블유에이씨에스가 적포 원점을 즉시 탐지했습니다. 삼 초 후 대한민국 포대는 자동화된 카운터 배터리 모드로 전환되었고 두 대의 케이 나인이 반격포를 쏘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포탄이 공중에서 폭발하며 적 자주포의 탄약고를 명중시켰습니다. 박소령이 몸을 숙였을 때 하전 계곡 전체가 다시 한번 흙먼지와 불꽃으로 덮였습니다. 미군 위성은 그들의 움직임을 적외선으로 추적했고 데이터가 오산기지를 거쳐 곧바로 이준석 중령의 전술 단말기로 전송되었습니다. 적 보병 서른 명, 하전 계곡 북쪽 도하 시도 중. 조정 사격, 폭풍탄 사용. 몇 초 뒤 포탄 세 발이 공중에서 동시에 폭발하며 수십 미터에 달하는 파편을 비처럼 쏟아냈습니다. 하전 계곡 북쪽의 나무들은 순식간에 불길로 휩싸였고 도하 시도 중이던 병사들은 사라졌습니다. 열감지 화면에는 더 이상 움직임이 포착되지 않았습니다. 이 순간 포대의 무전망에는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공기는 화약 냄새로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그 침묵 속에서 모두가 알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폭격이 아니라 억제력 시위였다는 것을. 대한민국 육군의 케이 나인 전력은 그 위력을 통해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이 선을 넘지 말라.
이준석 중령은 하늘을 올려다보며 짧게 속삭였습니다. 이 오 분이 역사를 바꾼다. 문산 전진기지의 하늘은 이제 완전히 붉게 물들어 있었습니다. 하전 계곡의 불길이 서서히 가라앉을 무렵 문산 전진기지의 전술지휘 차량 내부에는 새로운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보병 전진 개시. 제칠 기동보병대 청성 능선 확보. 이준석 중령은 잠시 눈을 감았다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포대는 대기 상태 유지. 필요시 화력 지원. 청성 능선으로 향하는 도로에는 장갑차 행렬이 끝없이 이어졌습니다. 산허리를 따라 걸어 올라가는 병사들의 시야에 펼쳐진 광경은 참혹했습니다. 나무는 불에 타검게 그을렸고 탄약통과 포신 조각들이 흩어져 있었습니다. 땅은 여전히 뜨거웠습니다. 선두에 선 김태훈 중위가 망원경을 들어 올리며 속삭였습니다. 열신호 확인. 능선의 잔여 병력 두 명. 이준석 중령이 응답했습니다. 포대 삼, 목표 좌표 씨브이, 경고 사격 한 발. 순간 하늘을 가르는 포성이 들리고 산허리의 한쪽이 다시 폭발했습니다. 연기가 걷히자 적병 두 명이 손을 들어 항복했습니다. 그들은 완전히 지쳐 있었습니다. 오산기지의 통제관은 마지막 보고서를 전송했습니다. 보고서는 워싱턴과 서울 합참으로 동시에 전달되었습니다. 보고서의 끝에는 짧은 한 줄이 있었습니다. 전 세계의 군사위성은 이미 이 짧은 충돌을 기록하고 있었다. 영국 제국을 포함한 전 세계 언론들이 헤드라인을 뽑았습니다. 한반도 최전선, 오 분 포화의 날. 이준석 중령은 작전 보고서를 완성하며 펜을 내려놓았습니다. 보고서의 마지막 줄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청성능선 전투, 전술적 완전 제압 달성, 인명피해 최소화, 그러나 전선 긴장도 지속. 그는 보고서를 덮으며 눈을 감았습니다. 뇌리 속에는 여전히 포성의 잔향이 맴돌았습니다. 전쟁은 숫자로 끝나지 않는다. 그는 생각했습니다. 전쟁은 언제나 인간의 기술보다 인간의 감정이 늦게 식는다. 그때 무전기에서 본부의 메시지가 흘러나왔다. 모든 부대 복귀 준비. 병력 손실 없음. 잘했다. 짧은 메시지였지만 아무도 환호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병사들이 조용히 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그 하늘은 이제 붉은 빛이 아닌 옅은 푸른 빛으로 물들어 있었습니다. 이준석은 헬멧을 다시 쓰며 중얼거렸습니다. 오늘의 침묵이 내일의 균형을 만들기를.
이 영상이 전 세계로 전송되기 시작했을 때 수많은 시청자들이 질문을 던졌습니다. 이것이 진짜 억제인가? 아니면 또 다른 시작인가? 당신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이 짧은 오 분의 불길이 한반도의 힘의 균형을 바꿔 놓았다고 믿으십니까? 만약 냉정하고 명확한 전장 분석과 그 안에 인간 이야기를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